Who fed you this poison? Check, check, c h e c h o w did nobody s e e t h e s e b e i n g d i s t r i b u t e d k Check. Check. e c k Check. Check. c e c k Check. Check. c h e t h e c k Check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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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h 아 역시 홍보대사답게 또 책을 가져올 건가 자 너의 책에 이건 독후감 내용을 여기에 녹음을 해야 될 거야 자 독후감 내용을 말해봐 말해봐 저의 독후감 내용8 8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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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스링 선수는 우승을 한 번도 못해요 마치 하루우라라 같이 하루우라라는 1등을 한 번도 못해서 경기를 1 0씩이나뛰었어 근데도 1등을 못했다고요

책을 읽으면안더 역사 제비는 꿀잼 역사로 알 수가 있어. 회 책을 읽으라고. 알겠어? 너에게 책을 읽으면 이것을 주겠다. 이게 뭔지 알아? 하루라라의 경기 성적이야. <laughs> 아이 지금 미쳤다 나도. So like 아이 병맛더빙하고 쏘나도. 죄송합니다. 그럼도 책을 잘 읽겠습니다. 하루라라는 대단한. 어 뭐야? 나 here who's lost h 요가 쿠폰이? I d n n e 쿠폰? I b e 니다 저는 배달앱 쪽 세민. 배달 왔습니다. 고객님, 이거 맡긴 물건 찾으러 오셨는데요. 이거 고객이 아닌가? 어? 어, 이거 고객이 아닌가벼.